여기는 또 다른 방이거든요. 아기가 살았던, 자녀가 살았던 공부방 같아. 서랍에 책들도 많이 있고, 여기 보시면은 모나미 잉크 해가지고 매직 아닙니까? 매직. 매직 남아있네. 매직도 남아있고, 액자, 그리고 이거 등 두드리는 안마기계도 남아있습니다. 파일 같은데 이거 개인정보가 나올 것 같아가지고 열어보진 않을게요. 대충 이런 책들, 역시나 거의 다 기독교 관련 책들이 엄청 많이 남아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냉장고, 댓글에 맨날 냉장고 열어달라는 분이 기억이 나가지고 LG 냉장고입니다. 한번 냉장고 열어볼게요. 아우, 냄새. 아무것도 없네. 김치 냉장고도 있는데 핸드백, 가방도 위에 있고, 김치 냉장고는 열어보지 않을게요. 냄새 더 지독할 것 같아. 대충 이 방 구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나름 책 같은 것도 많이 남아있고 볼 게 좀 많은 그런 방인 것 같았고요. 여기는 화장실 있는데 화장실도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크기가 세면대, 변기통, 욕조 있고 이런 식으로 화장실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 아씨. 아, 천장이 낮아가지고 여기에 머리 부딪혔습니다. 아, 다음부터 안전모드 쓰고 다녀야겠네. 아까 전에 봤던 부엌이고요. 서랍장에는 이런 거 시계, 그리고 무슨 주여 축복하소서 딱풀이랑 면도칼 이런 거 적혀 있고요. 비디오도 전부 다 기독교 관련 비디오다. 책자도 다 기독교 관련 책자고 이런 것들이 남아 있습니다. 이거는 약 같은데 영양제가 약이가 하여튼 그런 게 있고요. 쇠고기 다시다. 2020년 유통기한. 거의 사람 빠져나간 시기랑 일치하죠. 2020년까지는 여기 사람이 살았다는 그런 곳이에요. 아, 긴장해서 말이 자꾸 어버버거리네. 여기가 대빵이 살았던 그런 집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감사패가 있거든요. 대충 무슨 감사하다 이런 게 적혀 있고요. 와, 여기가 진짜 목사님 생활하셨던 그런 곳인가 보네. 옷장, 그리고 목사님이 입으시는 옷 이런 것도 있고요. 아, 대박이죠. 사무공간 이런 곳 같습니다. 바둑을 좋아하셨는지 바둑알, 봉지 안 뜯은 바둑알 그대로 있습니다. 이렇게 박스는 쌓여져 있거든요. 이사 가려다가 다 버린 것 같아. 이거를 다 안 들고 가고. 전통 가정백서 해가지고 한방요법을 적어놓은 그런 책들도 있고요. 무슨 구토, 어깨 결림, 딸꾹질 이런 것들에 대처하는 그런 한방요법 책자입니다. 기독교에서 한방 관련된 것도 믿고 그러나? 신기하네. <clears throat> 아, 긴장해서 땀이 너무 많이 난다. 여기는 크리스마스 장식품이랑 오래된 돗자리, 그리고 모니터. 이거 진짜 오래된 거다. 요즘 이런 거 굴러가지도 않을 건데 저런 모니터는. 하여튼 이렇게 오래된 모니터가 있고요. 어우, 빨간 거 뭔지 했더니 빨간 거 뭔가 했더니 그거다. 루돌프 모자. 루돌프 모자 맞나? 산타클로스 모자가. 하여튼 그런 거 모자들 엄청 많이 남아 있습니다. 여기 보면 오래된 카메라 있죠? 오래된 카메라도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카메라가 여러 개가 있어요. 하나, 한 개랑 여기 두 개, 이거 세 개째. 야, 미놀타네, 미놀타. 미놀타 카메라 이거 곡성에서 그 괴물이 찍었던 메이커 아닙니까? 카메라 메이커. 미놀타. 이거는 파나소닉. 다 필름 카메라인데 요즘 필름 카메라 열풍이 불어가지고 골동품으로 팔면 비쌀 것 같아. 저는 손대지 않을게요. 제게 아니니까. 아디다스 신발 발 사이즈가 310. 근데 여기는 신발은 안 들어있고 이런 토기 같은 게 들어있고요. 신기한 게 좀 많네. 보통 클래식 CD랑 이런 것들도 엄청 많이 있습니다. 클래식 CD. 이분은 서울신학대학을 나오셨는지 1980년도 앨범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기념사진들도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겠어요. 아, 또 못 들어가겠다. 여기 짐들이 많아가지고. 대충 이 방도 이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소파 있네. 소파도 제법 큰 것 같습니다. 근데 TV가 있어야 되는데 거실에. 왜 거실에 TV가 없을까요? 옷걸이는 있고 방도 있고 부엌도 있고 TV가 원래 저기 있었나 보다. 저쪽에. 여기 소파에 앉아서 TV를 볼 수 있는 그런 구조의 방인 것 같고요. 이거는 누워서 자는 그런 나무 침대 같은데, 대한성례용품 해가지고 금종, 이게 아까 전에 그 두들겼던 그 금종 같은데 24K로 도금해놓은 제품이래요. 도금 제품인 금종 케이스가 있습니다. 전부 다 기독교 관련 책이야. 내 영혼을 찬양 해가지고 선포하라 주 위엄, 이런 뭐라 해야 되노, 찬송가? 그런 게 있는 책자입니다. 여기도 성경이 있고요. 성경 공부할 때 쓰던 여러가지 연필들 그대로 버려진 채 남아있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가 제일 신기한 공간 같은데 도선생들이 막 다 뒤벼은 것 같아요. 하나하나 살펴보면 재밌을 것 같지만 아까 전처럼 또 개구리 튀어나올까 봐서 겁이 나서. 이 못 봤던 건데 얼라들 보는 비디오인데 이런 비디오들도 몇 개 있네. 그 외에 얼라들 오면은 틀어주고 그랬나봐. 와, 이 뭐지? CD 플레이어가 한국 찬송가 대전집 해가지고 요런 것도 남아있다 그대로. 아, 여러분들 너무 긴장하고 더워가지고 이쯤 보고 나가겠습니다. 제가 올 때부터 이렇게 문이 열려 있었어요. 제가 문을 딴 게 아니라 폐가가 되고 나서 도선생들이 문을 따고 그랬나 봐. 잘 보고 갑니다. 아, 여러분, 저기 교회 보이시죠? 저기가 이곳의 메인인 것 같아. 사실 앞에 이 교회 말고도 주변에 보면 교회들이 엄청 많거든. 부속 건물들이 엄청 많거든. 일단 저쪽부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들어갔고요. 바깥에 경치는 이렇습니다. 제가 올라온 계단이고 문들도 다 부서져 있어요. 엄청 오래된 교회 같은 게 1975년에 준공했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75년도부터 있었던 교회인데 현재는 폐건물이 된 그런 교회고요. 이런 책상도 상당히 옛날 디자인 책상이죠. 왜 살인의 추억 그런 영화 보면 경찰들 이런 책상에서 업무 보고 그러잖아. 와, 여기가 폐교회인데 교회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거든요. 나무 계단으로 이렇게 나무 계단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본다, 이런 계단도. 조금 이따가 올라가 보도록 하고요. 와, 여기는 십자가도 다 있네. 저기가 교회 목사님 설교하시는 곳 같은데 십자가도 그대로 걸려 있습니다. 여기서 아마 대장 목사님이 설교하고 연설하던 그런 곳 같고요. 여기는 플랜카드, 북, 형광등 이런 거 모아두는 그런 창고 같은 곳인 것 같아. 2층을 올라가 보려고 했는데 안 올라가도 될 게 저런 식으로 앉아서 예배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따로 올라가 보진 않을게. 여기는 기도실, 102호 기도실하고 적혀 있는데 누가 문을 또 다 뜯어놨습니다. 아, 아까 전에 여기가 거기네, 창고. 기도실에 다 적힌 그런 창고입니다. 여기도 이런 식으로 오래된 물건들이 다 보관되어 있는 그런 폐교회입니다. 와, 이 교회가 빠져나가면서 원래 여기 의자 같은 것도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도 다 철거를 한 그런 교회인 것 같아요. 비주얼은 엄청 끝내줬는데 안은 텅 비어서 조금 아쉽긴 하다. 이것도 진짜 요즘 이런 쇠기둥에다가 나무로 2층 만들고 이런 거는 거의 안 하죠. 7, 80년대 교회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계단과 천장, 기둥인 것 같습니다. 둘러볼 곳이 많아가지고 어? 여기는 왜 막혔지? 여기가 어떤 곳이었죠? 아, 일로 들어오는 문이었는데 막아둔 것 같아. 다시 콘크리트 친 그런 흔적이 보입니다. 빠져나가보죠. 와, 이 계단도 오래되고 풀들도 이런 식으로 많아가지고 내려갈 때 조심해야 됩니다.